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래. 자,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칠은 영의 두 근 사이에 있는 정수래. 우선은 이 문제가 결국은 뭐가 안 되기 때문에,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나왔겠지. 자, 지금처럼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는데, 지금 형태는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칠은 영이라는 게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야. 그러니까 어디에다 집어넣어야 되냐면 짝수 근의 공식.
근해 아니었어?
x는 삼분의 여기서는 팔이다 보니까 이 곱하기 사지, 그치? 그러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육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십일. 맞아요? 그러니까 한 근은, 작은 근은 뭐가 되는 거야? 삼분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루트 삼십칠이고, 큰 근은 삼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루트 삼십칠이 되겠지. 자, 두 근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각각의 근의 정수 부분이 뭔지를 알아야 된다고. 그러면 루트 삼십칠이라는 수는, 그치, 육보다는 크고 칠보다는 작은 수. 맞아요? 그럼 마이너스 사를 더해주면 이 마이너스 사 더하기 루트 삼십칠, 사를 더해주니까 얼마? 삼. 양변을 뭘로 나눠줘? 삼, 삼, 삼으로 나눠주면 결과적으로 얘는 삼분의 이와 일 사이에 있는 수지, 그치? 맞아요? 그러니까 얘는 얼마란 얘기야? 영 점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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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 수가 되는 거야. 정수 부분이 영이란 얘기지 그냥. 그쵸? 똑같이 마이너스 루트 삼십칠이란 애는 마이너스 육과 마이너스 칠 사이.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돼. 마이너스 사 해주면 마이너스 십일, 마이너스 십,
저는 안 해줘요.
삼, 삼. 그러면 얘네들은 마이너스 삼 점 얼마 얼마 얼마, 그쵸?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 점 엑스엑스엑스엑스, 그쵸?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수직선상에서 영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이 있을 때 이 근은 어디에 있는 거야? 요쯤에 있겠죠, 그쵸? 이 근은 요쯤에 있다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지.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정수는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영까지인 네 개가 되는 거야. 이해갑니까?